네, 오늘은 아우디 에이 파이브 스포트백의 어, 알리익스프레스 해외 직구 모니터 중에서 MNX 보급형 모델 시공해 볼게요. 기존의 구형 내비게이션 탈거하고 오리지널로 원복 후 작업 꼼꼼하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중간에 확인해야 될 포인트는 순정 오디오 화면 잘 연동되는지, 그리고 에이엠아이 포트 AUX 잘 호환되는지 활성화, 그리고 순정 지피에스 잘 연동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기존에 세탑 같은 게 작업이 돼 있는데요. 이게 뭐가 발열에 문제가 있으시다고 판단을 하셨는지 씨피유 주변에 팬을 별도로 이렇게 어, 올려놓으셨네요. 일단 다 탈거할게요. 아우디 에이 파이브 모니터 앞쪽 커버는 이렇게 핀 방식이고 별도로 빠져요. 네, 구형 내비게이션 관련 부품도 다 탈거해서 원복해야 돼요. 네, 순정 모니터 탈거 완료. 네, 지금 배선부터 다 원복하고 있고요. 배선 연결된 부분들은 다시 순정 원복하고 별도로 깔끔하게 테이핑도 다 하고 있습니다. 네, 눈에 안 보이는 커넥터 연결 부분도 별도 제작한 흡음 패드 이용 꼼꼼하게 마무리하고 있는 오늘도 베스트 컨디션 캡틴홍. 어, 얘네가 이거를 보내준 게 그전에는 연장 케이블을 이용해서 엘브이디에스를 연결하는데요. 지금은 이게 보급형 모델이라 없네요. 이렇게 꽂으면 마감재가 조립이 안 될 것 같은데, 그죠? 테스트합니다. 일단 엘브이디에스는 마감재 조립하면서 좀 볼게요. 꺾이는 거 안 좋으니까요. 어, 일단은 모니터가 정상인지, 그리고 오디오하고 잘 연동이 되는지. 왜냐면 지금 MNX 아우디 거는 지금 처음 구입해서 오신 거예요. 네, 문제가 있는 부분 확인해가지고 순정 정상적으로 올라오는 거 확인했고요. 순정 오디오, 그 다음에 순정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순정 지피에스, 순정 외부 오디오 포트 잘 열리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언어 바꿨고 시간 세팅 확인했고요. 순정 오디오 화면에서 네, 전용 아우디 에이엠아이 케이블 글로브박스 안에 연결해서 외부 포트 열린 거 확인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MNX, 아우디 전용 MNX 조립하고 있습니다. 저는 엘브이디에스 조립할 때 너무 간섭 생길까봐 연장 케이블 쓸게요. 어, 만약에 연장 케이블 안 쓸 거면 마감재 쪽 조금 이렇게 가공해서 끼면 될 것 같은데, 너무 꺾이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너무 안 빠져요, 한번 껴지면. 저는 연장 케이블 쓰는 걸로. 그 다음에 글로브박스 안에는 에이엠아이 케이블 연결했습니다. 만약에 껴가서 안 되면 코딩하면 되거든요. 근데, 어, 껴서 잘 되니까 케이블 써서 마무리하는 걸로. 보이죠? 네, 이렇게 해서 브라켓 들어가고 원래 원 마감재가 조립이 되고 그 위에 새로운 마감재가 조립이 됩니다. 조립해 볼게요. 또 문제는 얘네가, 어, 이 부분을 연장 케이블을 안 줬어요. 그랬더니 이쪽 부분이 닿여서 조립이 안 돼요. 이게 이 부분이 닿이는 게 아니고요. 안을 보니까 여기가 닿이죠. 그러니까 이 모양새가 틀려서 닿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체를 다 뭐 잘라내거나 구멍을 내버려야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이제 순정 원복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생긴 거가 엠엔엑스에 들어있는 겁니다. 엠엔엑스. 원래는 이런 식으로 해서 커넥터가 껴지고 연장 케이블이 원래 들어있죠. 네, 마감재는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볼트가 안 맞으니까 볼트는 커스텀으로 가공할게요. 일단은 비상등 쪽이 기존에 있는 마감재는 여기가 닿여서 조립이 안 되니까 다른 마감재를 써서 한번 조립해 볼게요. 눈에 안 보이는 배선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엘브이디에스 케이블도 이렇게 연장해서 꼽을게요. 안쪽에 너무 간섭이 많아서요. 네, 아우디 MNX 전 이렇게 조립할게요. 연장 케이블 쓰고 <laughs> 마감재는 바꿨습니다. 지피에스는 순정 사용했고요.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배선들을 아름답게 정리하고 있어요. 아우디 MNX. 유심은 인식이 된 거예요. 근데 여기 X라고 해서 데이터가 안 쳐지죠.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일단 리셋을 두 번에서 다섯 번 사이 정도 해보는 거. 그래도 안 되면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새로 시공한 모니터 아이엠이아이 값 불러주시고 전산으로 락 걸려있는 거 풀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아우디 엠엔엑스는 터치로 리부팅이 되네요. 리셋하고 있어요. 뭐 바로 되는 경우도 있지만 안 되는 경우는 테스트 해볼게요. 지금 리셋을 세 번 했는데도 어, 데이터가 안 터지는 거면 이거는 고객센터에 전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설정에 오늘 시공하는 제품은 엠엔엑스입니다. 더 많은 설정에 들어가시면 쭉 휴대폰 정보, 여기 기계 이름, 모델 번호, 일련 번호, 아이엠이아이 값 확인하시고 전화하시면 돼요. 어, 저도 아우디 MNX 보급형 모델은 처음 시공하는데요. 십이 점 삼 인치입니다. 일단 에이엠아이 케이블이 없었어요. 뭐 차체 바디 쪽 포트가 인식 안되면 코딩하려고 했는데, 어, 잘 인식됩니다. 그리고, 어, 마감재가 비상등 부분이 닿여요. 그러면 원래 원 순정 마감재를 가공을 해서 손상시켜야 되는데, 아, 다행히 저한테는 별도의 마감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엘브이디에스도 얘네가 연장 케이블을 안 줘가지고, 어, 보급형이라고 안 줬네요. 저희는 국산 십이 점 삼 인치를 전문으로 시공하는 업체로서 연장 케이블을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당황하지 않고 모든 작업을 마감재, 외부 입력 포트 에이엠아이, 엘브이디에스 당황하지 않고 아우디 MNX 모니터를 시공했어요. 구입하시기 전에 꼭 확인하세요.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당황하지 않고 풍부한 경험으로 시공을 잘 마무리하고 있는 월세 없는 곳에서 직원 없이 예약제 일 인 시공 캡틴홍. 아우디 에이 파이브 어, 쓰리지 엠엠아이 플러스입니다. 여기 유광은 플러스예요. 해외 직구할 수 있는 네비플라이MNX 보급형 모델의 십이 점 삼 인치입니다. 아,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우디 엠엔엑스는 처음 시공해 보는데요. 일단은 순정 엘브이디에스 영상 케이블이 연장 케이블이 없는 점이 조금 불편했고요. 그 다음에 얘네가 공급해주는 이 비상등 있는 마감재가 뒷부분이 튀어나와 있어서 조립이 안 되는 점, 그리고 순정 미디어에서 외부 입력이라고 해서 이 소스 눌러보면 에이유엑스라는 외부 입력이 모니터에서 자동으로 활성화되는 기계도 있는데 얘는 안 돼서 별도 케이블을 이용해서 활성화했습니다. 필요한 어플들을 다운받아서 설치하고 있고요. 지피에스는 순정 안테나를 모니터에 데미지 없이 순정 파크라 케이블 이용해서 연결해서 완벽한 수신을 전용 어플로 확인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심은 지금 에스케이 인식되는데 데이터가 막힌 거는 고객센터에 전화하셔서 모니터에 아이엠이아이 일련번호 모델 넘버 불러주시고 본인 인증하신 다음에 풀어달라고 하면 한 시간 안에 데이터가 정상으로 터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필요한 어플들 설치하고 있어요. 유튜브, 티맵, 네이버, 카카오 내비. 블루투스 페어링하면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도 제트링크 파이브 이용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플 두 가지 쓰는 거 마지막으로 확인해 볼게요. 박스 두 개 눌러서 왼쪽에 먼저 사용할 어플 끝까지 미세요. 그러면 회색이 반 차죠. 같이 사용할 어플을 터치를 누르고 여기 있는 점을 이렇게 가운데로 끌어서 오면 반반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게 그 엠엔지라고 해서 스냅드래곤, 요즘에 신형은 육팔공, 그 다음에 그전 거는 육육이. 엠엔지라고 해서 스냅드래곤 들어가 있는 육육이나 육팔공에 비해서는 속도가 많이 안 나요. 그러니까 만약에 좀 답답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엠엔지 스냅드래곤 육육이나 육팔공 제품을 추천드리고요. 나는 그냥 한번 세팅해 놓으면 그냥 단순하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또는 단순한 내비, 유튜브 정도, 버퍼링이 있는 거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MNX 쓰시면 돼요. 비상등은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니터 이쪽이라 운전할 때 이 손으로 이렇게 꺾어서 들어가야겠죠. 지금까지 아우디 전문 시공, 월세 없는 곳에서 직원 없이 예약제 일 인 시공 캡틴 홍.